자, 이제 로그인 하는 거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로그인 프롬프트를 얻기 위해서는 몇 번의 엔터 키를 쳐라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만약에 X 윈도우를 사용하게 된 경우, X 윈도우 환경에서 사용하게 되는 경우는 아까 보셨듯이 곧바로 프롬프트가 떠줍니다. 프롬프트가 떠주기 때문에 바로 이러한 몇 번의 엔터 키를 쳐라라고 하는 부분은 저기 텍스트 베이스가 되어 있죠. 문자 중심으로 지금 문자로 의해서 화면에 나와 있는, 즉 X 윈도우를 사용하지 못하게 되는 상황에서는 문자밖에 나오질 않습니다. 심지어 한글마저도 깨집니다. 자, 이러한 상황에서는 어, 특히 서버에서는 서버에서는 그냥 이 로그인 프롬프트를 보여주는 게 아니고 그냥 커서가 그냥 이렇게 예, 그냥 화면에 깜빡깜빡 하고 있습니다. 아무것도 보이지 않고요. 이때 몇 번의 엔터키를 쳐줌으로써 어, 로그인 프롬프트, 로그인 프롬프트니까 로그인이라고 이렇게 나오겠죠. 로그인 이렇게 콜론 이게 돼 있죠. 커서를 기다려주는 이 화면이 나오게끔 하는 어, 방법이 키, 엔터키를 몇 번 쳐주는 것이 되겠습니다. 자, 패스워드 확인과 설정에 파일, 관계된 파일은 어, 바로 passwd라는 그런 파일인데 위치는 root 밑에 etc 밑에 passwd라는 파일입니다. 이곳에 이곳에 여러분들의 예, 계정명과 아, 그리고 여러가지 기타 정보들, 여러분들 이름이나 어, 이런 조직, 예, 그룹명 이런 것들이 이 안에 들어가게 되는데 이, 이런 파일에 들어가게 됩니다. 자, 여러분들은 사용자 상황에서는 일단 이것을 모르셔도 되고요. 관리자 모드에서는 관리자인 경우에는 이걸 반드시 알아야 될 중요한, 가장 중요한 파일 중 하나입니다. 자, 좋은 암호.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 암호를 쳐주고 들어가는데 암호를 좋은 암호라고 하기 위해서는 해커로부터 일단 보호되는 조건, 일상적인 단어 사용을 피해자. 이건 여러분들이 티비에서도 많이 보셨죠? 통장 암호, 통장 번호를, 비밀번호를 무슨 전화번호와 같이 했다. 전화번호나 또는 주민등록번호, 주민번호 앞자리, 뒷자리, 뭐 주민번호 몇 자리 이렇게 해가지고 사용한다 등등등. 어, 추측이 가능한 일상적인 단어는 피하라. 이것이 좋은 암호 조건입니다. 그 다음에 특수 문자를 첨가하나 대소문자를 구분한다. 자, 이렇게 되면은 이 문자의 조합이 많아지기 때문에 그만큼 해킹당할 염려가 줄어든다는 얘기죠. 확률이 줄어들게 되겠죠. 예를 들어 특수 문자니까 나누기 표시죠. 뭐 퍼센트, 뭐 곱하기, 플러스, 콤마 이런 것들을 첨가하시거나, 대소문자는 유닉스에서 대소문자를 구분한다고 그랬죠. 그래서 대소문자 구분이 가능하기 때문에 일단 예를 들어서 암호가 지티 공일 별표 느낌표 이렇게 되어 있다면 여기다가 G 또는 T를 대문자로 이렇게 바꿔 넣어주면은 좀 더 복잡해지고 조합이 다양해짐으로써 해킹당할 염려가 줄어든다는 얘기죠. 이러한 것들을 암호로 만들어내는 얘기입니다. 자, 물론 이게 제 암호는 아닙니다.
이제 프롬프트와 shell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로그인 후에 처음 보이는 것이 프롬프트라고 그랬죠? 자, 이 프롬프트가 화면에서 이렇게 나타났습니다. 달러 표시가 나타나 있죠? 현재 저는 이곳에 Korn shell을 쓰도록 설정을 해놨기 때문에 달러 표시가 나타나고 있습니다. Bourne shell과 Korn shell은 기본적으로 달러 표시가 프롬프트로 나타나게 되는 것입니다. 자, shell이란 유닉스와 사용자 사이의 인터페이스라고 말씀드렸고요. shell의 대표적인 종류 세 가지가 있습니다. Bourne shell, Korn shell, C shell. 이 기본적인 shell을 바탕으로 인해서 나중에 C에서 발전한 티씨 shell이랄지 예, 그런 shell들이 좀 나와 있긴 합니다. 자, 일단 기본적으로 Bourne shell은 기본적인 shell입니다. 가장 기본적인 shell이고 가장 작습니다. 자, 그래서 super user는 기본적으로 Bourne shell을 쓰고 있는데 일반 사용자는 이제 Korn shell과 C shell 두 가지 중에서 하나를 골라 쓸 수가 있습니다. 특징이 다릅니다. Korn shell은 Bourne shell을 포함하면서 Bourne shell의 기능을 그대로 가져오면서 기능을 확장했고요. C shell은 대화형 작업에 유리할 뿐더러 C 언어 형태의 C 언어 형태의 문법 구조나 모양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C 언어로 개발하는 개발자들에게 굉장히 많이 쓰는 많이 쓰는 shell 중에 하나입니다. 아, 이것이 요즘 최근에 또 티씨 shell을 쓰는 사람들이 많이 있는 것을 봤습니다. 티씨 shell도요. 자, C shell의 기능과 거기에 더 기능들을 부과시켜가지고 만든 shell이 티씨 shell인데, 자, 이렇게 해가지고 어, shell, 여러 가지 shell들이 있는데, 이것은 여러분들이 어떤 시스템을 쓰느냐에 따라서 그 시스템 관리자가 기본적으로 제공해주는, 이걸 써라라고 지정해주는 shell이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들은 아니다, 나는 이걸 쓰고 싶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때 지정을 해달라고 하면 바꿔줍니다. shell의 그런 공통적인 핵심 기능이 뭔가? 파이프 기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파이프 기능은 나중에 나오니까 일단 잠깐 에, 맛만 볼 수 있도록 설명을 해드리면, 어떠한 일을 하는 프로세스 또는 프로그램이 있게 되면 이 프로그램엔 반드시 입력과 출력이 있게 마련입니다. 그렇죠? 기본적인 표준 입력으로 키보드가 있고 표준 출력으로 모니터가 있다고 그랬죠? 자, 표준 입력과 출력이 나와가지고 아무튼 키보드든 뭐든 입력이 돼서 출력으로 화면에 나타나고 합시다. 이 프로그램 일에서 이런 어떤 내용인지는 모르지만 이렇게 이루어졌는데, 이 출력을 곧바로 다른 곳으로 입력, 음, 입력 역할을 하겠죠. 입력으로 내보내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출력 직후 입력으로 곧바로 해서 다른 프로그램으로 내보내게 되는 그러한 기능. 그런 식으로 마치 해가지고 관이 연결된다고 해서 이것을 파이프 기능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유닉스에서는 이런 파이프 기능이 굉장히 발전, 발달이 되어 있고요. 어, 예를 들어서 ls 어떤 폴더의 내용을 보자 라고 해서 파이프 기능은 이 기능입니다. 수직선을 바로 붙여가지고 more 이렇게 하게 되면 어떤 폴더에 어떤 폴더에 내용이 굉장히 많아가지고 한 화면을 가득 차게 됐을 경우에 위로 슉 지나가 버리죠. 그래서 이것을 보지 못하니까 ls 화면에 뿌려지긴 뿌려주되 more, more라는 것은 한 화면씩 페이지를 나눠서 찍어줍니다. 그래서 스페이스바나 어떤 키를 누르면 바로 넘어갈 수 있도록 이렇게 되어 있죠. 그러한 기능을 갖는 프로그램. 그래서 ls 유틸리티와 more 유틸리티를 동시에 명령을 호출함으로써 파이프라인을 형성하는, 그 다음에 또 여러분들이 이렇게 할 수 있습니다. 계속 grep이랄지 이런 명령들을 계속 연결해 가지고 파이프 기능을, 파이프를 만들어낼 수 있는데 바로 shell에서 그 기능을 수행하게 되는 것입니다. 자, redirection. redirection은 바로 ls 해가지고 놔두면, 그대로 놔두면 표준 출력으로 화면에 나타난다고 그랬죠. 그런데 redirection을 하는 기능은 바로 이런 각괄호가 되겠습니다. 어떤 A 그래버리면 A라는 파일로 저장이 되어버립니다. 그래서 이것은 방향을 바꾼다. 출력 방향을 바꿔버리거나 입력 방향을 바꿀 수 있게 하는 그런 기능인데 shell에서 이런 redirection 기능을 제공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명령열. 자, 명령을 갖다가 어, 어떻습니까? 처리해주죠. 내장 명령 가지고 있고요. 대표 문자, 백그라운드 처리, 명령어 치환, 스크립트 언어를 가지고 있습니다. 모든 shell은 스크립트 언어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shell에는 shell language, 즉 shell 언어가 있고요. 이거 하나가 곧 프로그래밍 언어와 같습니다. 그래서 shell 언어가 되겠고 변수도 있고요. 지역 변수, 환경 변수가 있고 그 다음에 sub shell 해가지고 어떤 shell이 있어서 돌아가고 있으면 이 shell에서 자기 자신이 계속 갈 수도 있고 안 갈 수도 있으면서 sub shell을 호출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자식 shell을 호출할 수 있고 만들어낼 수 있고 또 자식을 만들어낼 수 있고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어 여러 가지 계층적인 모양을 가질 수 있는데 이것이 shell의 공통적인 핵심 기능이 되겠습니다. 더 자세한 것들은 나중에 삼 장에서 shell에 대해서 더 자세히 알아볼 때 그때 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shell 선택은 시스템 관리자가 지정해주지만 해주지만 여러분들이 지정을 해서 이거 해달라고 Bourne shell이든 Korn shell이든 C shell이든 나 이거 쓰겠다라고 말하면 바꿔준다고 했습니다. 자, shell 프롬프트 구분은 말씀드렸죠. 달러 sign은 Bourne shell이나 Korn shell이 쓰고 있고요. 샵 또는 퍼센트도 있습니다. 이것은 C shell에서 쓰고 있고요. 자, ch change shell 명령의 shell 절대 경로를 보면은 자, shell이 그럼 어디에 저장이 되어 있는가? 이 유틸리티는 어디에 저장이 되어 있는가? 자, 모두 root 밑에 bin이라고 하는 폴더에 이 디렉토리에 저장이 되어 있습니다. 이곳에 Bourne shell은 에스에이치란 이름으로, Korn shell은 케이에스에이치란 이름으로, C shell은 씨에스에이치란 이름으로 각각 저장이 되어 있습니다. 꼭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ls 명령으로 확인해 보신다고 그랬죠. 자, 그리고 공통적으로 부팅된 다음에 여러분들이 로그인하고 들어가게 되면은 그 shell의 절대 경로가 대문자 shell, shell의 변수에 자동 저장이 됩니다. 이것을 열람하기 위해서는 열람하기 위해서는 echo라는 명령을 씁니다. echo 화면에 표시해달라. echo 달러 사인은 그 내용물을 표시해달라는 의미입니다. 그래서 echo 달러 shell, 이것은 뒤에 오는 것은 변수다. 그래서 shell이라는 것은 환경 변수가 되는데 이 환경 변수의 내용을 에코 시켜라는 말이 되겠죠. 그러면 결과는 root 밑에 bin 밑에 뭐 C쉘이면 Cshell, Korn shell이면 Korn shell 이렇게 나옵니다. 한번 저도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에코 명령 주고요. shell 명 어, 변수, 환경 변수 내용을 보여달라고 그랬죠. 그랬더니 저는 Korn shell을 쓴다고 말씀드렸죠. 그래서 root 밑에 bin 밑에 케이에스에이치가 되겠습니다. 자, 이, 이 shell을 유틸리티들은 전부 bin 밑에 있다고 그랬죠. 그래서 bin으로 들어가 볼 거예요. 자, 이곳에 가서 내용을 보면 여러 가지 파일들이 있는데, 자, shell이 에스에이치로 끝난 걸 찾아봤더니 이곳에 Bourne shell 에스에이치가 있죠. 그리고 Korn shell 케이에스에이치가 있고요. 그 다음에 Cshell 씨에스에이치가 이곳에 저장이 되는 것을 볼 수 있겠습니다.